안녕하세요. 저는 원율입니다. 오늘 몇 분 전에 찍었던 그 이거 두 개 돌리기 이번에는 좀 더 크게 아까 이게 너무 쉽게 이겼잖아요. 이번엔 15점이에요. 그래서 지면 벌칙 하나 주겠습니다. 얘한테 돌아서 한 대 맞기. 잘 봐요. 벌칙은 이렇게 한 대 맞기예요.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오! 얘가 2대0. 동점이에요. 이제 3대1 동점이어서 다시 해볼게요. 3대2, 4대2, 오, 4대3, 4대4, 5대4, 5대5. 얘 날라갔네요. 6대5. 아, 다시 할게요. 다시. 7대5, 8대5, 9대5, 10대5, 10대6. 아, 10대7 할게요. 10대 8. 여기 날라갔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 10대 9, 10대 10. 아, 이번엔 얘 먼저 돌릴 거예요. 이번엔 얘 먼저 돌릴게요. 11대 15. 우와! 11대 10? 얘가 이겼네요. 11대 11이에요. 11대 11에서 12대 12. 12대 13. 12대 14예요. 지금. 12대 15 이겼습니다. 한번 때려주십시오. 예, 아파합니다. 이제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러면 안녕.